안녕하세요. 승준의 다육입니다. 우리 집 아이가 달라졌습니다. 햇빛의 위력이네요, 진짜. 이렇게. 이 아이도 물이 많이 들었네요. 오로라도 아주 파랬던 아이들. <laughs> 아, 진짜. 물이 이렇게 서서히 들어가는 거 보니까 너무 행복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짰습니다. 아직 좀 덜 채워놨는데요. 더 집에 있는 아이들 더 데리고 와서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 파릇파릇했던 청성미엔도 이렇게 예뻐졌고요. 원종 프리티는 아주 빨감을 더 이상 빨갈 수 없다 하면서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. 아, 이 아이는 당인 금인데 해를 너무 보니까 <laughs> 빨개지면서 금기가 없어지네요. 오, 대단하네요. 이 마디바, 얘는 대품이고요. 여기 밑에는 쬐끄만해. 비교되시죠? <laughs> 레즐리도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. 네, 염자금, 오, 레인드랍 너무 예쁩니다. 고사홍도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. 원령, 장미 원령인데 이 아이는 빨리 물들지 않고 그냥 서서히 물이 들어가네요. 이 창들도 예쁘게 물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레즐리, 그 다음에 자제옥, 시뮬런스. 아, 너무 예뻐요. 여기가 퍼플 딜라이트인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네요. 설산도 많이 컸습니다. <laughs> 미니벨, 미니벨 이 아이는 합식해준 아이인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색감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네요.
이 왕비네 신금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조금 다른 아이. 이 아이는 천대전송 철화. 천대전송 철화도 물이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. 오주목. 오주목도 조만간 빨감을 자랑하겠죠. 물을 좀 더 줘야 할 것 같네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오늘은 우리 집 아이들, 그리고 이렇게 삽목판을 새로 짰습니다. 짜서 집에 있는 아이들도 데려다가 여기다가 심어줄 예정입니다. 너무 예쁘죠? 금기도 있고요. 너무, 너무 예쁩니다. 내일 와서 빈 곳에 아이들을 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금기가 있네요. 햇빛을 보면 금기가 사라지겠지만 또 햇빛을 안 보면 또 나타납니다. 이렇게. 아, 복숭아는 좀 이렇게 물이 빨갛게 잘 들었는지 너무 예쁩니다. 조만간 더 빨개질 것이라고 예상하고요. 아, 화이트 그린이도 아, 집에 있던, 집에 있는 것보다는 훨씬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분지를 많이 하고 있네요. 지금 분지철이다 보니 아이들이 분지 엄청 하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제가 하나 떨어진 아이 여기다 이렇게 살짝 올려놨는데 물이 이렇게 빨갛게 드네요. 세상에. 자, 너무 예쁩니다. 올게임. 이 아이는 한스. 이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. 아, 이 아이는 지금 화분이 삼십 센티미터짜리인데 엄청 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고창에서 데리고 온 아이. 멋져요. 론 에반스. 이 아이는 마리아, 선물 받은 마리아. 멘도사. 이 아이를 보러 여길 가까이 왔습니다. <laughs> 미니벨 너무 예쁘네요. 음, 예뻐요. 이 버클리도 지금 물이 살짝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. 음. 이 아이는 좀 돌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너무 예쁩니다. 너무 예쁘. 샴페인. <laughs> 어, 우리 회원 오백 파리 할 때 데리고 가서 파티할 겁니다. 샴페인. 자, 이상 승주네 다육이었습니다.